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들 수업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도점님이랑 채번님하고 호인님하고 하는데 갑자기 예월님이 뛰쳐들어와가지고서 빨리 이거 안 하면은 가만 안 두겠다고 갖은 협박과 공갈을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예월님께서 그 질문이 뭔고 하니, 내가 아는 분인데 어? 예월님이 공부를 할 때 아버지, 사주에서 아버지를 이제 봐달라고 할 때, 어? 이 사주를 보고서 헛갈렸다 이거예요. 어?
네.
왜 그러냐면 이분, 이분의 인생을 안, 안 거야, 이분의 인생을. 근데 이게 좀 이상하다 하고서 오신 거거든요. 그래서 왜 그런지를 지금 한번 제가 해볼게요. 자, 예월님이 사주 한번 불러봐 주시겠어요?
네. 경금의 술토, 경술년,
경금의 술토, 경술년,
임수의 오화, 임오월,
임수의 오화, 임오월,
기토의 미토, 기미일,
기토의 미토, 기미일,
계수의 유금, 계유시입니다.
계수의 유금, 계유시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 있죠, 아버지.
네.
사주에서 아버지를 찾을 때는 육친에서 뭐 어떤 걸 찾죠?
재성을
재성을 네.
재성 찾죠, 재성. 오케이. 재성 중에서도, 자, 우리가 사주에서 아버지를 찾을 때 육친에서 뭘 찾는다 그랬죠, 아까? 네.
재성입니다.
재성이죠, 재성.
네.
재성 중에서 아버지는
편재.
편재입니다.
편재를 한다 이거예요.
네.
그렇죠?
네.
오. 그러면은 우리 초학분들은 대번에 이 사주를 딱 쳐다보면은 아버지가 어디 계시죠?
시간의
시간의 계수.
계수 편재가 네. 이거야.
네.
아버지라 이거야.
네.
어, 그런데 예월님이 봤을 때는 이 사람 인생하고 안 맞는다는 거야. 그 예월님한테 내가 왜요? 그랬더니 이분 아버지가 굉장히 강했대.
음.
성향이.
네.
굉장히 강해갖고 자식을 힘들게 했다는 거야. 그러면 계수하고 임수를 봤을 때 임수가 훨씬 나를 더 힘들게 하지 않겠냐 라는 거잖아, 첫째가.
네.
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가 근묘화실을 할 때 시주는 자식궁이죠.
네.
월주는 부모궁이라 이거야.
부모궁.
그러면 월주가 임수와 오화가 있는데 월간의 임수가 아버지가 되지 않겠느냐. 아버지는 하늘이요 부모궁에 있으니까 계수는 자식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네.
라고 또 모순이 또 발생을 했다 이거야. 또 하나 예, 그 예월님 말씀은 뭐냐면은 엄마가 부모궁의 엄마가 지금 월지에 오화가 있지 않냐 이거야. 그치?
네.
그럼 엄마 아버지가 나란히 이렇게 있는 형국이잖아.
네.
그런데 결정적인 말씀을 뭐라고 하셨냐면은 엄마하고 아버지랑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대요. 음. 사이가. 그래서 어 그래? 혹시 아버지가 좀 약간 폭군이었나? 했더니 맞다는 거야. 아버지가 원체 강해가지고 어머니를 너무 힘들게 하고 사이도 안 좋고 자식들도 힘들게 하고 이런 형국이라 이거야. 그러면 만약에 계수가 편재로 아버지였다면은 저 아버지가 엄마를 공격할 일이 없잖아.
네.
네.
맞죠?
네.
그 부모궁에서 아버지하고 엄마가 대결 양상인데 엄마가 밀리는 형국이 돼버리잖아.
네.
맞죠?
네.
왜냐하면 저 임수는 연추에서 토생금 금생수를 받았단 말이야.
네.
그 다음에 수생목을 못하니까 그냥 불을 공격하려고 했단 말이야.
네.
그 엄마는 힘들어질 수밖에 없잖아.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 아셔야 돼요. 이거는 예전에 오래된 학문이기 때문에 뭐, 뭐 정의는 어머니요, 무슨 어, 편의는 계모다, 막 서모다, 막 그때는 남존여비 시대 때는 남자분들이 막 첩을 데리고 와서도 막 살 때야. 그러니까 시대가 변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를 편재다 정재다 나누지 마셔야 돼 이제는.
네.
아. 네.
무조건 그 말, 말아버려야 돼요. 왜냐하면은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이야. 어마어마한 옛날 학문이기 때문에 그 시대성, 환경성을 탈피를 하셔야 되겠다는 얘기예요. 예월님 보세요.
네.
예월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
네.
예월님이 볼 땐 이분 아버지가 계수일 것 같으세요? 임수일 것 같으세요?
임수일 것 같습니다.
정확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제가 요 설명 때문에 그 뛰쳐 들어오셔가지고 저도 얼른 이렇게 하는데 대신 저도 조건을 걸었지. 나 이거 녹음하게 해줘라.
네.
다른 분들한테 설명해 드리고 싶다.
네.
라고 한 거죠?
네.
자, 됐죠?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예.